자, 이승민 학생 두 번째 질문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8번 문제죠. 삼각형 EBD의 이제 직각 이등분 삼각형이잖아요. 근데 넓이를 구할 때 선 EB 곱하기 선 DB 나누기를 하던데 삼각형의 넓이 공식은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아닌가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문제에서 여기가 직각으로 주어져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가 이제 얘를 높이라고 보면 되겠지, 그지? 얘를 높이, 얘를 뭐라고 보면 되지? 밑변이라고 보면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2분의 1 밑변 곱하기 2B, BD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이렇게 해주는 거죠. 근데 곱셈은 요 두 개가 순서가 바뀌어도 상관이 없거든, 그지? 그렇기 때문에 2B 곱하기 요렇게 2B 곱하기 BD 나누기 2 해도 결과론적으로는 상관없고, 밑변하고 높이라고 하는 거는 상대적 개념이야. 삼각형이 예를 들어서 주어져 있다고 쳐볼까요? 한번 삼각형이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직각삼각형가 나와라! 안 나오네요. <laughs> 삼각형이 있을 때 요거는 이제 높이가 되고 이거는 밑변이 되는 거잖아. 근데 이거를 밑변으로 보면 이게 높이가 되고 이거를 밑변으로 보면 이게 높이가 되는 거니까 상대적 개념이기 때문에 어디가 밑변이고 어디가 높이다라고 딱 정해서 풀 수는 없는 그런 식의 문제였고요. <clears throat> 사다리꼴의 넓이 구할 때는 2 나누기, 요게 공식이 틀렸어요. 그러니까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를 한 요 결과를 요렇게 2로 나눠줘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는 여기가 이제 사다리꼴이 되는 거지, 그지? 사다리꼴이니까 아랫변 더하기 윗변, 또는 이걸 아랫변 더하기 윗변이라고 해도 상관없는 거지. 곱하기 높이, 그리고 나누기 2 이렇게 하겠다는 얘기지. 윗변, 아랫변, 높이라고 하는 거는 높이야 뭐 직각으로 주어지는 거니까 상관이 없는데, 이게 윗변이 될 수도 있고 이게 사다리꼴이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고 사다리꼴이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윗변하고 아랫변, 윗변하고 아랫변은 상대적 개념이다라고 머릿속에 넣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문제가 좀 이해될 것 같아요. 다음에 이제 우리 승민이가 긴급 질문이라고 해서 올린 건데, 우리 승민이 질문을 저는 카피를 안 해놨네. 이거 볼까? 개념 3이 이해가 안 가요. 닮음 관계까지 이해가 가는데 넓이 부분부터 이해가 안 갑니다. 자, 보세요. 무슨 말이냐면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밑변하고 높이는 상대적 관계야. 그럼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 얘를 밑변으로 보고 직각이 있잖아. 항상 이렇게 직각으로 연결되는 게 높이거든. 높이라고 볼 수 있다. 또는 얘를 밑변이라고 본다면 얘를 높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잖아. 그지? 그렇기 때문에 2분의 1 AB 곱하기 AC를 한 결과는, 또는 뭐 이 두 개가 바뀌어도 상관없어. 곱셈은 어차피 2 곱하기 3이나 3 곱하기 2나 결과가 교환 법칙으로 같기 때문에 상관이 없다는 얘기고, 다음에 밑변을 얘를 밑변으로 볼 수도 있죠. 얘를 밑변으로 보고 얘를 높이로 봐서 접근할 수도 있단 말이야. 그치? 그렇기 때문에 2분의 1 BC 곱하기 AD라고 해도 결과는 똑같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어차피 이 두 식이 서로서로 같기 때문에 양변에 2를 곱해주면 되겠지, 그지? 그러면 AB 곱하기 AC는 얘 곱하기 얘는 누구랑 똑같다? 얘 곱하기 얘랑 똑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우리 승민이가 물어봤던 세 번째, 이제 밑변 곱하기 높이죠. 그러니까 B하고 C가 왜 높인지 이해가 안 돼요. B하고 C는 말 그대로 <clears throat> 뭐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삼각형에서 주어졌을 때 한 요 점에서부터 요렇게 내린 요 수선의 발까지의 요 거리를 우리 뭐라고 부르냐면 높이라고 불러요. 따라서 삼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마주보는 대변에 내린 요 수선의 발까지의 요 거리를 우리 높이라고 하는 거니까, 여기서는 요 지나가는 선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내려버리는 거니까 이게 직각이 될 수 있고, 여기도 이렇게 되고 이렇게 내려와 버리는 거니까 이게 높이가 될 수도 있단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밑변 곱하기 높이, 밑변 곱하기 높이라고 보시면 돼요. 따라서 삼각형에서, 직각삼각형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높이라고 하는 거는 한 점에서부터 내린 수선의 발이다라는 것에 포인트를 맞춰가지고 공부를 하면은 좀 개념적으로 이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따라서 요것도 요 선에 여기서 내린 수선의 발까지의 거리니까 높이가 되고, 또는 요 선에서 이렇게 내렸으니까 직각이 되니까 요걸 높이라고 봐도 돼. 그때 얘를 높이라고 보면 얘는 밑변이 되고, 얘를 높이라고 보면은 얘가 밑변이 된다는 얘기지, 그지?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얘가 이렇게 밑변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면 여기서 이렇게 수선의 발 내리니까 얘는 뭐가 된다? 높이가 된다라고 이렇게 이해하라는 게 MC용의 얘기였으니까 이 포인트를 잘 좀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 애공하십시오.